안녕하세요, 오디세이야입니다. 기공사 직업 각인 중 역천과 세맥을 함께 사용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렙일 때 역천과 세맥을 같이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고렙으로 성장할수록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죠. 그럼 왜 그런지에 대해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레벨 천삼백에서 천삼백칠십 이하 역천 기공사의 특화는 천에서 천이백 정도이며 특화를 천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금강성공과 함께 풀사이클을 돌리고 금강성공이 끝이 나고 운기조식이 시작됩니다. 특화 천이기에 운기조식 시간이 상당히 길죠. 이때 금강성공 없이 스킬로만 한 사이클 더 돌릴 수 있죠. 운기조식 시간이 길다 보니 특화가 낮은 저렙일 때는 역천과 세맥을 함께 사용해도 딜 타이밍이 왔을 때 금강성공과 함께 스킬 연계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또한 현재 영상에서는 난화격과 내공 방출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보석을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석을 장착하면 운기 조식이 끝이 날 때쯤 스킬 쿨이 돌아와 있겠죠. 다음은 전설 악세로 특화 천삼백 이상 세팅이 가능한 천삼백칠십 레벨 역천삼 세맥 일 특화 천삼백 기준입니다. 금강성공과 함께 풀사이클을 돌립니다. 금강성공이 끝이 나고 운기 조식일 때 스킬 사이클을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보시면 금강성공 쿨은 돌아왔지만 스킬 쿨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죠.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단 역천 기공사는 운기 조식일 때 스킬 사용보다는 레이드의 패턴 등을 보면서 미리 딜 타이밍을 잡고 있어야 하죠. 그리고 금강성공 쿨이 돌아왔을 때 빠르게 내공, 난화격 등 스킬 사이클을 돌려야 합니다. 허나 지금처럼 운기 조식일 때 스킬을 쓰다 보면 정작 금강성공 운영에서 템포가 느려지게 되죠. 의문점 하나, 현재 영상의 캐릭터는 스킬 재사용 감소 보석이 없기 때문에 스킬 쿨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게 아니냐라는 의문이 생기죠. 보석이 있으면 문제는 더욱더 심각해집니다. 보석을 세팅하고 다시 보겠습니다.
구렙 십 렙 보석으로 세팅하면 금강성공 이 내공 방출 이 난화격이 되므로 지금 장난 똥 때리나 구 십 렙 보석으로 테스트를 해? 라고들 생각하셨죠. 그래서 오 렙 보석으로도 준비해 봤습니다. 특화 천삼백 기준으로 오 렙 재간 보석을 세팅했을 시 조금은 타이트하지만 금강성공 후 이 내공 이 난화격이 가능했습니다. 이후 운기조식일 때 세맥 효과를 보겠다고 스킬을 사용하면 금강성공이 돌아왔을 때, 아까도 언급했지만 세맥 효과를 보겠다고 금강성공이 없는 상황에서 스킬을 사용해본들 딜량은 크게 기대할 수도 없고, 금강성공일 때는 내공이 빠르게 채워지기 때문에 세맥의 추가 피해 효과도 받을 수 없으며 오히려 금강성공 운영에만 지장이 생기게 되겠죠. 자, 이처럼 역천과 세맥 각인을 함께 사용해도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렙 기공사분들은 역천삼에 세맥 일을 가져가기보다는 가성비인 중갑 일을 세팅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청 감사합니다.